야, 너도 핏할 수 있어.
멤버십을 위한 무료 강좌가 있는데요.
네.
멤버십을 위한 무료 강좌는 주로 에스엔에스부터 시작을 해서 저번 연말에는 제가 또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돌아보고 새해 계획을 세우는 과정도 했었고요.
네.
저희가 내일 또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또 우리 허재석 국장이 무료 강좌를 할 건데요.
음.
이런 에스엔에스에 대한 부분들을 무료 강좌를 쭉 그냥 한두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이어져 갑니다.
그렇죠. 음. 쭉, 네. 네, 줌을, 어, 이곳에서 들을 수 있다는 자체도 대단하죠.
음, 그쵸.
그래서 지금 허재 국장이 내일 마침 하는데, 오늘 정말 그, 어, 연간 멤버십에 들어오신 분들은 내일 당장, 어, 당장 인스타그램을 바로 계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제공해주는 시간이 내일 있죠.
음, 네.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멤버십을 위한 무료 강좌들이 쫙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
네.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혜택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저희가 사실은 자격증 과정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열네 개의 자격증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방송 스피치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유료 강좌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강좌에 무조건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음. 네. 그것이 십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은데, 예, 방송 스피치 과정은 상당한 혜택을 많이 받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방송 스피치 과정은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면 거의 이백만 원 돈입니다.
네.
십구만 오천 원이니까.
네.
자, 그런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누리는 혜택은 열 배?
열 배는 곤란하죠.
열 배? 스무 배? 열 배 이상 되죠.
나는 그냥 백 배라고 하고 싶어, 그냥.
어, 네, 맞아요.
그 이상의 가치를 봐야 되니까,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여러분에게 드리는 혜택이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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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좋습니다.
자,
방스피치 이번 주 토요일 날 시작하죠?
네.
이 기가. 어.
네, 지금 저희 방송 스피치 과정이요. 어, 수요일 날 저녁에 일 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 기가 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조만 이월 달에는 대전에서 또 삼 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부산에서도 지금 요청이 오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방송 스피치 과정이 앞으로 지금 방송 스피치가 사실은 지금 저희도 이렇게 live commerce를 하고 있잖아요.
어, 부산서도, 네, 부산서도 요청이 오고 있죠. 네.
여러분 이런 멤버십을 이렇게 방송으로 판매한다는 거 생각해 보셨어요? 지금은 모든 것을 이렇게 방송으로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필요하죠.
음.
그리고 유튜브, 예전에는 뭐 전문가들만 방송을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누구나, 나도, 너도, 우리도 모두가 일 인 방송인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맞아요. 이렇게 우리 방청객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순수한 소시민도 어, 방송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컨설팅 해드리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시면 가문을 나는 바꿀 수 있다 생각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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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